<clears throat> 이렇게 오랜만에 다시 뵈니까 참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카메라를 보고 설교를 개척을 하고 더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을 보며 설교하는 게 너무너무 행복해요. <laughs> 여러분도 현장에서 예배하는 게 더 좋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다시 이렇게 뵈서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본문을 읽으실 때 이 세례 요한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 저희는 이제 침례교이기도 하기 때문에 침례 요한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것이 원문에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세례라고 기록되어 있더라도 침례라고 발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세 가지 제자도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이 본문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신앙의 고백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마가복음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 마태복음에 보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어쨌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기까지는 참 잘했는데 그 뒤에 베드로가 사탄이란 말을 듣습니다. 왜 그러냐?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해요. 33절에 보면 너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가 신앙의 고백을 올바로 하고 있으면서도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기보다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면 사탄이 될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지금 그렇게 된 것이죠. 우리의 입술로 우린 정확하게 신앙 고백을 해야겠지만 그것도 중요하지만 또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사람의 일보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사람의 일보다 앞세우는 것이, 앞서서 생각하는 것이 사탄이 되지 않는 길이자 또 예수님의 진짜 제자가 될 수 있는 길입니다. 오늘 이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 이 관점에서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라는 관점에서 한번 이 본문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인간의 관점에서 보면 자기를 부인한다. 어찌 보면 참 이치에 맞지 않는 말이죠. 우리 인간은 자아 실현을 향해서 살아가는 것이 어찌 보면 아주 자연스러운 존재입니다. 태어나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고 그래서 내가 꿈을 이루고 나의 자아를 실현하고 내 노력의 열매를 맛보는 것, 그것이 어떤 평균적인 보통의 사람이 꿈꾸는 인생인데 예수님은 지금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하세요. 자아 실현을 꿈꾸지 말고 자기를 부인해라. 자기를 부인해라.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라. 이 십자가가 고난을 상징하죠.
인간은 열심히 노력해서 내 영광을 이루기를 원하는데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 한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것이 사람의 일로 보면 참 무식해 보일 수도 있고 미련해 보일 수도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이 일은 영광스러운 일이고 또 주님을 드러내는 아주 값진 일임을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그 관점을 가져서, 그 마음을 가져서 우리 모두가 우리를 부인하고 예수의 십자가를 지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요즘 우리가 살펴보는 그 역설적인 설교, 역설적인 진리, 그것처럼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스스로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가면 틀림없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 드러나실 것입니다. 우리 그것을 원하는 것이죠. 내가 부인하는 것, 내가 사라지는 것, 그것은 고통스러운 일일 수 있지만 내가 사라짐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내 삶에 나타나실 수 있다면 그것은 정말 값진 일이겠죠. 정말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겠죠. 이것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사라질지라도 예수님이 내 안에 나타나신다. 우리 모두가 그것을 기억하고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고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예, 여기도 좀 역설적인 표현이 나오죠. 예, 요즘 역설적인 것을 막 이렇게 레이더를 켜고 살펴보다 보니까 또 그렇게 보이는 것도 있으시겠지만 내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한대요. 생명을 버리라는 것이죠. 쉬운 성경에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생명을 버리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Whoever loses his life. 생명을 잃어버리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야, 이거 참 부담스러운 말씀입니다. 이 목숨을 버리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어게인, 이것이 사람의 일로 보면 불가능한 일이죠. 특별히 이 말씀을 들었을 때는 잘 깨닫지 못했지만 나중에 찔렸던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베드로였을 것입니다. 그 자기의 목숨을 구원하고 싶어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잖아요. 이 말씀을 들을 때까지만 해도 베드로는 이게 도대체 무슨 똥딴지 같은 말인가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이해조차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베드로가 나중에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죠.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람의 일을 생각하던 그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 하나님의 어떤 관점을 갖는다는 것이 늘 우리를 십자가에 때려 못 박고 우리를 늘 죽이고, 그러니까 주님이 마치 우리를 싫어하는 것만 같은 그런 오해를 또 할 수도 있어요. 사실 그것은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시는 분도 아니고요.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희생시키시는 분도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시죠. 또 우리의 삶에 풍족함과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 가운데 분명히 결단을 해야 할 때가 있는 것이죠. 우리 마음속에 분명한 우선순위가 세워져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의 생명을 소중히 여겨주시지만, 우리도 그것을 알지만, 그러나 내 생명보다 더 중요하게 여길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사실 건강한 신앙생활, 건강한이라는 말이 많이 이렇게 사용되고 있어요. 건강한, 그리고 그 건강한이라는 어떤 형용사를 통해서 우리가 뭔가 조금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것이 건강한 것이다, 이렇게 조금 또 이렇게 몰아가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아, 예수님이 왜 이렇게 생명까지 이렇게 잃으라고 하셔. 아, 이건 좀 건강하지 않은 것 같아. 그런 생각이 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건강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걸어가야 할 것은, 걸어가야 할 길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결단을 요구하실 때가 있잖아요. 처자식과 자녀들과 가족들까지도 입은 버리고 우리가 갈 수 있어야 한다. 물론 그 말이 진짜 아무런 책임도 지지 말고 매정해져라 그런 말씀은 아니죠. 또 다른 성경에는 가족을 돌봐야 한다라고, 또 얼마 전 살펴봤던 고르반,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해서 부모를 봉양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또 예수님 말씀하시죠. 이것을 종합적으로 이해해보면 가족은 소중한 것이고 또 우리 삶에 지켜야 할 우리 생명도 소중한 것이지만, 소중하지만 그러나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그 우선순위를 지킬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그것을 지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정말 우리가 그래서 행동해야 할 때, 정말 지켜야 할 때, 주님을 따라야 할 때, 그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시죠. 그러면 너의 생명을 너가 구원하리라. 예. 그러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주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있게 이해하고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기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38절의 말씀인데요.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자랑스러워해야 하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전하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점점 이 세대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부끄럽게끔 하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특별히 이제 다원주의가 등장하고 철학사조적으로 이제 포스트 모던이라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 이런 믿음을 온 세계가 공유해가는, 그것이 보편적 진리가 되어가는 시대를 우리가 현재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와 같이 예수님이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구원의 길이고 이것이 절대적인 진리다 라고 주장을 하면 어떤 취급을 받냐면, 아, 좀 덜 배우셨네, 그런 취급을 받는 시대가 되었어요. 야, 꽉 막혔다. 참 말이 안 통한다. 그런 시대가 되었죠. 우리가 이런 시대에 살지만 예수님과 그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자랑스럽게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이것이 어떤 또 의미냐면, 나의 체면보다 예수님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나의 사회적인 생명보다, 나의 사회생활보다 예수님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여러 번 간증했지만 대전에서 이제 신학교 다닐 때 지하철에서 전도를 했잖아요. 지하철에서 전도를 하기 전까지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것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왜 힘들었을까 생각해 보니까, 예, 뭐가 팔려서 그렇습니다. <laughs> 예, 뭐가 팔리니까. 내가 여기서 전도하면 뭐가 팔리니까, 부끄러우니까 그런 거예요. 예. 아, 아직도 저렇게 구닥다리 방법으로 전도하나? 아, 저 이전도사 저거 진짜 꽉 막힌 사람이네. 야, 정말 무식하다. 말 안 통한다. 그런 말 들을까 봐. 예, 너무너무 주저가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저도 경험해봐서 그런지 이해해요. 저희가 교회적으로 뭐 노방전도 합시다, 공원 나가서 전도합시다, 뭐 합시다 그러면 사실 다 뭐가 팔려요. <laughs> 부끄러울 수 있어요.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나도 체면이라는 게 있는데, 나도 명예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사실 그런 상황이 왕왕 있죠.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합시다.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귀히 여기고 그분을 위해서 나의 모팔림까지도 포기할 수 있기를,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이죠. 좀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과 그의 복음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기를 소망해요. 설사 내 목이 팔릴지라도, 설사 내 체면이 깎일지라도 주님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랑스러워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그때에 주님도 우리를 자랑스럽다고 칭찬해 주시기를 우리 그렇게 소망합니다. 저는 기뻐요. 그래서 제가 지하철 전도한 거 어디 가지 않습니다. 아, 나 그거 한번 했다. <laughs> 평생의 자랑이거든요. 주님이 나를 <laughs> 인정해 주실 거야. 또 모르겠어요. 더 하도 많이 자랑을 해가지고 상 없다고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우리 그렇게 살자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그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말씀을 기억하시며 주님, 우리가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받은 말씀 가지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